오늘은 모처럼 시간을 내서 구리 헌혈의 집에 와서 지금 헌혈을 하려고 합니다. 헌혈은 바로 사랑입니다. 또 사랑은 바로 실천입니다. 실천 없이는, 행동 없이는 사랑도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헌혈을 하겠습니다. 흙이 좋아요입니다. 오늘 헌혈의 집에 와서 헌혈을 하고 있습니다. 53번째 헌혈이네요. 막상 거리가 멀어서 자주 하지는 못하고요. 하지만 할 수 있는 한 계속 헌혈을 하려고 해요. 53번째 헌혈이지만 앞으로 60회, 70회, 아니 100회도 할 수 있다면 헌혈을 할 거예요. 여러분도 나이를 드셨다고 해서 헌혈을 회피하지 말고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정성으로 헌혈에 동참하는 그러한 정성을 보여주세요. 지금 피가 부족해서 환자들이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대요. 이래서야 우리 사이가 밝아질까요? 네, 헌혈에 동참해 주세요. 네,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헌혈은 사랑 아닙니까? 우리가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내 몸을, 내 생명을, 내 피를 나누는 그러한 정성 속에서 사랑이 나누어진다고 봐요. 사랑은 실천입니다. 우리 헌혈로 사랑을 실천해요. 파이팅입니다.